자, 자, 이 편으로 나온 캐져 지하철 이야기입니다. 일 편 안 보신 분들은 일 편 봐, 봐주세요. 아, 아, 또 방구 꼈을 게 이게 누구세요? 험준이 났어요. 어, 서로 사진 찍어요. 아, 예쁘다. 촬영. 안녕. 확인. 아저씨, 혹시 스, 스티브인가요? 뭐야, 왜 방구 꼈어? 아, 버스 언제 오나? 야, 승리한테 빵! 개가 되셨군. 자, 갑시다. 그러자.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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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어? I love you. 헐, 남자친구가 누구세요? 잠깐만요. 같이 사진 찍어요. 왜 뒤를 보고 있어? 아, 찰칵. 어디로 가야 하오? 야, 이 새끼! 똥 싸라고! 왜 뒷모습을 하, 하고 있어? 어? 사진 삭제하지. 아, 오오오오. 왜 난 못 먹지? 아! 아, 나 못 움직여. 왜 못 먹어, 나는? 왜 못 먹어, 나는? 왜 못 먹지? 이곳에 버릴 수 없는데 뭐야, 이거? 이런 똥개 같은. 이 녀석이. 와, 나 화나면서 나간다. 어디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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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곧 접을 예정이라고? 기부왕. 꽃거지야. 이렇게 하는 거였어?
나보다 더 가난해 보이는데 기부하려고? 허허. 뭐라고요? 내가 얼마나 부잔데. 냠. 이보세요 아저씨, 여기서 잠시만 안 되는데. 여러분들 방송 재미없으시죠? 죄송합니다. 오, 이래서 봐. 시덕의 전설. 아니, 나, 나 목숨이 그칠 뻔했어. 어? 와. 얼음별. 어, 이거 재밌, 재밌어 보인다. 도박사라네. 휴지통은 만지고 싶지 않아. 앵이님, 여기서 뭐 하세요? 응, 응. 그냥 사진 찍으라고 있겠지. 퀴즈. 아니, 아니. 야, 저 이런 거 모른다고요. 다음 역은 불, 다음 역은 불광역, 불광역입니다. 불광. 어. 뚱. 오, 잘, 잘했는데? 응, 응. 어, 오뚜기 부대? 오. 오. 잠깐만, 가스, 가스, 가스. 우, 모래 속에, 우. 똥, 모든 것에 쓸모 있으면 말이야. 군요스탄, 미지근한 물이 들어있다. 야, 빨간 작지는 솔직히 아니다, 이거. 와, 이거. 오키야? 한번 해보겠어. 한번 모아봅시다. 뭐가 나? 음? 나 안 해. 나 이거 할까 보다. 아, 어? 아? 어, 이게 무슨 냄새야? 어, 어. 이게 무슨 냄새야? 아, 잠깐만. 저 사무실 갈래요. 사무실. 아니, 왜 이렇게 더러워요? 쾌남.
도와줘.
나는 배달민족이란다. 테이크아웃, 커피 구입. 이서. 저 똥 가져가면 안 될까요? 열심히 살자. 열심히 살아야죠. 으, 으, 으. 지금은 시간, 시간이 급합니다. 나가면 되잖아요. 여러분들, 가셨, 음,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물함에 뭐가 들어있을까? 응, 응.
채팅방. 안녕. 안녕. 난, 나는 신립이란다. 안녕, 나는 신립이란다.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버스를 놓쳤잖아. 아이고. 할 게 없네. 여러분들, 재미없으시죠? 아, 이거 하이브로, 하이드로도, 이거 좀 재미없다, 이거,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어, 어, 반대. 여기가 반대 방향이요. 아니요. 왜 이렇게 재미없는 거야? 이럴 줄 알았다면 방송 안 했다고! 꽃거지. 나는 그냥 거지가 아니야. 오, 버스다! 어, 버스. 아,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도박사님, 게임 한 번 하죠.
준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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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정답은 이거다! 아니, 어떻게 알았지? 아싸, 육천 코인을 땄다! 자, 이제 꽃거지한테 기부합시다. 꽃거지야, 내가 너 길려왔어. 나는 그냥 거지가 아니야. 꽃거지야. 역시 삼천. 뭐야? 기부한 거야?
도와줘. 고마워.
사랑합니다, 고객님. 네, 사랑합니다, 고객님. 네, 방송을 보고 있는 사람들도 사랑합니다. 내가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갑자기 내가 이상해졌어. 어, 음. 어, 밤이네요? 아, 아이고. 아, 좀. 이보세요. 거기 어, 아, 녹번?
자, 이쪽에 앉아볼까. 구석탱이가 내... 아니, 잠깐만. 저건 녹색... 저것은? 저것은 내 스킨 아니야? 그거 스킨 같은데? 재미없다, 이거. 슈가 버터. 언젠간 또 먹을 거야. <gasps> 오! 오! 이것은! 오! 아니, 멋지잖아. 이건 너무. 나도 갖고 싶다고! 음료수나 사 먹겠는데, 아! 돈이 부족함. 어? 저기 신문지인데 왜 신, 신문지가 뭐 피... 일단은 에너지 커피. 또 야, 어딨어? 여기요, 한 번 더 해요, 도박사님. 에이, 돈, 돈 넣고 돈 먹기, 애들랑 가! 티켓이 부족. 뭐야, 티켓 필요해? 뭐야, 티켓 필요해? 진짜 가르쳐주지. 아, 잠깐만. 아, 아, 아. 오. 오. 에이, 연애 안 돼요. 연애 안 돼요. 간호사. 어, 잠깐만. 너 뭔가 피. 생파우리. 다 틀렸어. 어, 응. 미스겜? 문제 내줘요. 계속 틀려. 이런. 여러분들, 너무하다, 솔직히. 어, 잠깐만, 저거 뭐였어? 야, 아까 전에 개가 됐, 개가 됐어요. 그럼 저쪽에 이거? 얻었다. 아싸, 돈 얻었다. 아싸, 돈 얻었다. 어, 너무 꽃꽂이 찰칵 잘 나왔네요. 아주 잘 나왔어요. 야, 뛰면 안 돼. 개개보보. 자, 도박사에게 한번. 자, 여러분들 재미없어. <laughs> 재미없대. 채팅방에 지금 터졌어. 따로 채팅방 있다고 예전에 아니 크퍼 실험실에 말해줬어요. 네. 자, 그래서 이거 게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 이거 재미, 재밌게 보셨다면 구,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그리고 새로운 동영상을 보고 싶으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캐져였고요. 자, 그럼 전, 전, 바이바이. 다음에 새로운 게임을 하겠습니다. 네.